과거에 이제 학교 다니던 시절에 우리가 그 대한민국 국민은 알만한 정도로 이런 학생 운동을 했던 의원이고요. 아주 이렇게 거대하게 크게 시끄럽게 움직이진 않지만 소리 없이 나지막하게 아주 조용히 아마 이런 국가적인 비전 그리고 개인의 정책 소신을 펼쳐나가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길도 국민과 함께 걷는 우상호 의원님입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 청년 시절부터 지금까지 의원님이 걸어오신 길을 쭉 돌아보면요. 항상 국민과 나란히 걷고 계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현재도 지금 국민 생활과 밀접한 법안 마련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신데요. 항상 이렇듯 이 생활 정치를 강조하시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글쎄, 공적인 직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삶은 지향성은 다수 국민에게 유익하고 도움되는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젊은 시절에 민주화 운동을 한 것은 그것이 그 당시에 우리 국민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한 것이고요. 또 모름지기 국회의원 같은 공직자는 당연히 다수의 국민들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법안이나 예산 적극적으로 제정하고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소통으로서 국민과의 공감대를 이끌어내는 우상호 의원님을 염동열 의원께서 칭찬해 주셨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칭찬을 해주셨는데요. 그 칭찬과 함께 직접 영상 편지도 남겨주셨습니다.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네, 그러죠.
우상호 의원 놀랬죠? 정말 우리 우상호 의원 소리 없는 카리스마, 소박하고 부드럽고 그리고 강직하고 소신 있는 그런 국회의원인 것 같아서 늘 기쁩니다. 제가 가끔 우리 국회에서 뵐 때마다 목례를 하면서 당신에 대한 존경과 또 우정, 사랑, 그리고 영원히 우리들의 관계를 변치 말고 좋은 관계 만들어 가면서 보다 우리가 행복한 삶, 인생에서의 값진 보람을 나누자라고 하는 마음의 인사를 나눴어요. 오늘 계기로 해서 표현하는, 그리고 함께 나누는, 그래서 이 정이 훨씬 더 묻어나는 그런 우리 둘 관계가 됐으면 좋겠어요.
칭찬해 주신 염동열 의원께 간단히 화답해 주신다면요.
네, 염동열 의원님 감사합니다. 같은 강원도 출신이고 또 사실은 정치권 초반부터 같이 늘 대화했던 그런 좋은 동지였는데 이렇게 또 칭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칭찬하신 것 이상으로 좋은 정치인이 돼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가는 길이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해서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서로 긍정적인 말씀을 주고받는 두 분의 모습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 의원님께서는 현재 미래창조방송통신위원회 간사로 활발한 의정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그 중에서도 특히 가장 중점적으로 집중하고 계시는 현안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 말씀 듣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국민 실생활과 관련돼서 가계통신비 인하를 위한 정책들을 최우선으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부담하고 있는 통신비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외국에 비해서도 좀 과대하게 부담하는 측면이 있어서 우리 가계통신비를 인하해서 국민들 생활에 좀 부담을 덜어드리는 쪽 정책을 제우선으로 삼고 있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를 만드는 일, 그래서 R&D 제도를 좀 더 효율성 있게 만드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지금 챙겨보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이 타협과 대화로 미방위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냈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이 과정 속에서 칭찬이 친화력을 높이는 데 기여했던 사례가 있었다면 들어보고 싶은데요.
사실은 여야가 굉장히 대립도 하고 대결도 하지만 정책적 차이가 상대방의 인격까지 훼손하는 수준으로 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당 의원이든 아니면 또 정부 부처든 잘한 일은 잘했다고 해주었을 때 일할 수 있는 보람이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합리성이란 건 뭐냐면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직시해서 잘한 건 잘했다고 칭찬해 줘서 더 잘하게 만들고 좀 부족한 점에 대해서 비판하고 바로잡으려고 하는 노력, 이것이 바로 저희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태도가 돼야 된다 생각하고요. 중요한 건 상대방도 나와 똑같이 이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다 하고 하는 존중 속에서 그런 대화들이 오가기를 바랍니다.
역시 의원님 참 좋은 말씀이십니다. 그렇다면 의원님이 의정활동을 하시면서 의원님께 칭찬이 힘이 됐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죠. 대개 이제 같은 당의 동료들이 아유, 우 의원 어떻게 이런 법안을 발의했어? 라든가 지난번 대정부 질의 정말 멋있었어. 이렇게 얘기하면 밤에 잠이 안 와요. 또 두 번째, 우리 지역에 가령 어떤 이제 그 산에 조그만 시설 같은 걸, 그러니까 뭐 저희가 장애인도 다닐 수 있는 그런 등산로길을 만든 적이 있는데, 휠체어 타고 오신 장애인이 그 위에 올라오셔서 눈물 흘리면서 누가 이걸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자기가 남한테 업히지 않고 산에 올라와 본 건 처음이다 그래서 울 때 정말 기뻤어요. 아, 내가 한 일이 어떤 사람에게는 평생 처음 해보는 일에 한 기회를 주는 일일 수 있겠구나. 그때 굉장히 공적 보람을 느꼈고 이런 칭찬을 바탕으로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의욕이 더 생긴 적이 있죠. 칭찬은 사람으로 하여금 더 많은 일을 하게 만드는 그런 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은 일을 하게 만드는 이 동력, 이 좋은 칭찬을 이제 의원님께서 또 다른 동료 의원분께 전해주실 시간입니다. 오늘 칭찬하실 분은 어떤 분이신가요?
제가 오늘 칭찬해 드리려고 하는 분은 이제 제가 대변인을 좀 오래 했잖아요. 저의 파트너 대변인으로서 이제 지금 새누리당이죠. 그 새누리당의 대변인도 하셨고 또 저하고 함께 지금 미방위 상임위를 같이 하고 있는 의원인데 대단히 합리적이고 그리고 대단히 점잖은 그런 인품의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외유내강형 그런 정치인으로서 저와 어떤 면에서 보면은 당을 달리하면서도 가장 생각이 유사하고 뜻이 맞는 그런 동료 의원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 우상호 의원님께서 외유내강형 정치인이라고 표현해 주신 이분, 그렇다면 누구신지 직접 말씀해 주시지요.
네, 지금 밀양 창녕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조해진 의원입니다.
예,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의원님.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칭찬이란 무엇인지 말씀 듣고 싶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엇인가 조금 더 의욕적으로 사람을 고무시켜서 더 좋은 일에 도전하게 만드는 그러한 동력이고 동기가 되는 것일 것 같아요. 칭찬은 아무리 해도 부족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무리 해도 부족하지 않다. 참 좋은 말씀입니다. 의원님, 옛 속담에요. 친절한 동정은 철문으로도 들어가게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무뚝뚝한 사람이라도 이 칭찬은 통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오늘 의원님과 나눈 오늘의 칭찬이 굳게 닫힌 국민들의 마음도 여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변함없는 신념으로 희망을 꽃피우는 우상호 의원님과 인터뷰였습니다. 의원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해진 의원 반갑습니다. 우리 상임위에서 늘 같이 보고 같이 의논하지만 과거 대변인 시절에 당을 달리하면서도 같은 고뇌와 고민을 가지고 막말하지 않고 서로 품위 있게 논평하자고 대화했던 것도 기억이 나고, 또 미방위 상임위 와서 보여준 우리 조해진 의원의 합리적이고 또 상식적인 그런 태도에 대해서 매우 감명받았습니다. 앞으로 저도 조해진 의원을 본받아서 더 합리적이고 더 상식적인 그런 정치가 이 땅에 뿌리내리게 하는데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고마웠습니다.